오늘 배울 곡은 라스트 카니발 어쿠스틱 카페 네, 입니다. 박자는 팔분의 육 박자고요. 그 다음에 C 플랫, B 플랫이 있어요. C 플랫. 원래 C가 여기, C 플랫은 밑으로 내려주면 돼요. C, C 플랫, 그 다음에 미 플랫은 C, 도, 레, 미, 레 옆에 딱 붙여주는 게 미 플랫. 네. 천천히 해볼게요. 미 플랫, 삼, 둘, 셋, 그 다음에 어, 꾸밈음 삼, 사, 삼, 삼, 사, 삼, 미 플랫, 삼, 삼, 일 번, 영, 십, 그 다음에 삼, 미 플랫 쉬는 거 옆에 붙여서 C 플랫, 사, 삼, 사, 삼, 그 다음에 영, 삼, 사, 이, 일, 이, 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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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에요. 사 보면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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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위아래로 사, 사예요. 그 다음에 이, 이거 어려워요. 이 하고 일, 이, 삼, 사. 여기 사까지 올라가야 돼요. 이, 사, 이, 네, 이, 사, 이, 사, 아이고. <laughs> 사, 삼, 이, 오케이. 삼, 이, 그다음에 일, 그리고 일, 삼, 사, 일, 삼, 일. 올라가서 연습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음.
일, 삼, 일, 삼, 삼, 사, 음. 삼, 사, 그 다음에 어디니? 시, 라시, 그 다음에 올라가요. 레, 미, 보이나요? 미, 파, 라, 시, 라, 시, 라, 시, 그냥 시, 시, 도, 레, 미 플랫. 음, 얘를 좀 빨리. 여기는 연습을 좀 계속 해야 돼요. 비브라토. 여기서 사 번 비브라토 힘드시면 아, 삼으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파, 비브라토 이렇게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좀 내려갈게요. 그냥 라, 시, 도, 레. 아, 어렵네요. 음. 전 사 번으로 할게요. 그냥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라 삼 포지션 라, 시, 도, 레. 다시 해볼게요. 아, 내려와요. 다시. 아셨죠? 그 다음에 <laughs> 연습하셔야 돼요. 일 번, 그 다음에 삼 번, 그 다음에 잠깐만요. 악보 좀 내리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음, 그 다음에 손가락은 이렇게 막 벌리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이 모양을 잡아서 여기서 유지해 주는 게 더 좋긴 해요. 연주하기. 더 빨리빨리 연주할 수 있어서. 이거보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솔 쉽죠? 음. <laughs>